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쭈꾸미 볶음 한번 만들어 보려고 쭈꾸미 일 킬로그램 구입했거든요. 이야, 근데 쭈꾸미가 싱싱하네요. 이렇게 살아있는 걸로 해야지 쭈꾸미 볶음이 맛있습니다. 아까 치면은 제가 샤브샤브를 할까 망설이다가 예, 볶음이 나을 것 같아서 지금 예, 준비했습니다. 먼저 씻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소금 한 스푼 하고요, 밀가루 두 스푼, 이렇게 해서 이제 주물러 주면 되거든요. 밀가루에 흡착력이 있어서 쭈꾸미에 붙어있는 이물질이 잘 빠집니다. 이 정도 이물질이 확 빠지잖아요. 이렇게 빠졌을 때 물을 예, 틀어서 바로 씻어줍니다. 이렇게 씻은 후에 예, 한번 건져서요, 예, 또 한번 씻어주겠습니다. 이야, 다 말끔히 씻어져 버렸네 진짜. 쭈꾸미가 싱싱하니까 금방 밀가루가 떨어지잖아요. 싱싱하지 않는 냉동은 한참을 세 번, 네 번 씻어야 떨어지거든요. 쭈꾸미 손질해 보겠습니다. 대가리 쪽에다가 엄지를 딱 넣습니다. 검지로 이렇게 잡아줍니다. 검지로. 검지를 잡아갖고 싹 까배보면 됩니다. 이렇게. 아주 쉽게 되죠. 내장을 잡고 이렇게 제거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물을 틀어서 살짝 한번 씻어줍니다. 눈은 이렇게 딱 잘라보면 됩니다. 아주 쉬워요, 눈은요. 그리고 대가리를 이렇게 딱 잘라버려요. 대가리는 크니까 반으로 자릅니다. 네, 이렇게 잘라줘야지 나중에 먹기도 좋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뒤집어 보면은 이빨이 있어요. 이빨을 피해서 살짝 잘라줍니다. 예, 반으로 이렇게 자르면은, 그럼 이제 가위로 싹 이렇게 자르면은 바로 쉽게 자를 수 있죠. 그리고 다리는 먹기 좋게 두 마디씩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잘라주면 되고요. 아주 쉽죠? 쭈꾸미 손질 다 됐습니다. 알은 오늘 딱 세 개 나왔네요. 하, 이거 알 많이 나올 줄 알고 기대를 했는데 알은 잠시 두고요. 이건 이제 깨끗이 씻어갖고 삶는 것이 아니라 살짝 쪄줄 거예요. 쭈꾸미를 예, 바로 넣은 다음에요, 소주 두 스푼을 넣습니다. 소주를 넣으면은 비린내가 싹 제거되거든요. 알, 아까 한 거 알 넣고요.
뚜껑 닫고, 예, 가스불 켜고요. 가스불은 강불로 켜주세요. 일 분 삼십 초만 쪄주면 딱 맞습니다. 쭈꾸미는 절대 물 넣고 삶는 거 아닙니다. 물 넣고 삶아보면은 맛있는 물이 다 빠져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쪄줘야 됩니다. 일 분 삼십 초가 지났습니다. 예, 가스불 끄고 이 정도가 딱 좋아요. 이 정도가요. 예, 너무 확 쪄보면 질겨지거든요. 예, 이렇게 이제 부어갖고 물기만 빼면 되거든요. 예, 찬물로 씻지 말고 이렇게 그냥 식혀 놓으면 됩니다. 양파 삼분의 이 사용합니다. 양파는 약간 두껍게 썰어야 되거든요. 예, 양파는 먹기 좋게 이렇게 풀어주세요. 대파 한 뿌리 사용합니다. 당근 조금 사용하겠습니다. 청양고추 세 개 사용합니다. 팬이 충분히 가열되면은 버터 한 조각 넣습니다. 십 그램입니다. 버터가 다 녹았으면은 아까 썰어 놓은 양파를 넣습니다. 양파를 caramelizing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것이 이제 김대석 셰프만의 노하우 아닙니까? 양파를 볶아서 쭈꾸미 볶음을 해보면은 땡기는 맛이 납니다. 예, 양파를 이렇게 노릿노릿 볶아졌으면은요, 청양고추하고 당근을 넣습니다. 당근에도 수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당근도 볶아줘야 됩니다. 쭈꾸미 볶음에는 수분이 적어야 되거든요. 살짝 볶으면서 수분을 날려주세요. 예, 어느 정도 볶아졌을 때 불을 끕니다. 이제 불을 끈 다음에 잔열로 이렇게 살짝 볶아줍니다. 팬이 어느 정도 식었을 때 아까 쪄준 쭈꾸미를 넣습니다. 지금 현재 가스불이 꺼진 상태입니다. 감자 전분 한 스푼을 넣습니다. 이렇게 감자 전분으로 이렇게 섞어주면은 진짜 맛있는 쭈꾸미 볶음이 될 겁니다. 이렇게 코팅이 됐을 때 오늘의 포인트 고추 기름입니다. 가득 한 스푼 넣고요. 다진 마늘 한 스푼, 다진 생강 반 스푼, 고춧가루 세 스푼, 굴소스 가득 한 스푼, 진간장 세 스푼, 물엿 두 스푼, 설탕 한 스푼. 이렇게 해서 이제 가스불을 켭니다. 이래갖고 이제 섞으면서 볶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진짜 물기 일도 안 생기거든요. 처음에는 강불로 볶다가 불을 천천히 낮춰주세요. 예, 이 정도 볶아졌을 때 불을 이제 중불로 낮춥니다. 그리고 아까 썰어놓은 대파를 넣습니다. 그리고 살짝 한번 볶아주고요. 아까 쭈꾸미를 한번 쪘기 때문에 오래 볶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요. 참기름 한 스푼 살짝 두르고요. 후추 살짝 두릅니다. 한 세 꼬집 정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깨 한 스푼 술술 이렇게 뿌린 다음에요. 한 번만 이렇게 싹 볶아주면은 맛있게 쭈꾸미 볶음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글자글 하는 소리에 그냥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 볼 것 같습니다. 맛있는 쭈꾸미 볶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야, 확실한 쭈꾸미 볶음, 정말 물기 하나 없이 최고로 잘 돼본 것 같습니다. 가정에서 주부님들도 꼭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정말 이것이 쭈꾸미 볶음이다 하는 생각 분명히 드실 겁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